말레이시아 하루요. <laughs> 내일 방글라데시로 갑니다. 하루 하루. 오늘이 답니다, 여러분. 오늘 안에 그냥 쿠알라룸푸르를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이게 가장 오늘 방송 보시면 가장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쿠알라룸푸르 구경하는데 며칠 정도 있을까 고민 많이 하시거든요. 진짜 하루나 이틀이면 충분해요. 근데 오늘 일정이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숙소로 가서요. 숙소 체크인 하고요. 숙소 체크인 한 다음에 바로 나와서 차이나타운으로 가서 차이나타운 구경하고, 그리고 부켓 빈탕이라고 여기 쿠알라룸푸르에서 가장 번화가 있습니다. 시내 가장 번화가 쪽으로 나가서 거기 파빌리온하고 이렇게 백화점이나 뭐 쇼핑몰 이런 데 있는 데 있거든요. 가장 번화가 가서 번화가 구경하고요. 거기서 또 한두 시간 정도 구경한 다음에 그럼 거기서 이제 페트로나스 타워, 이 쌍둥이도 있죠. 이쪽으로 가서 구경하고, 네. 그리고 혹시 시간이 좀 많이 남으면 그러면 야시장 가서 밥 먹고, 야시장에서 밥 먹고 숙소로 돌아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KL 센트럴이고요. 덥냐고요? 네, 좀 더워요. 근데 우리나라 완전 한여름보다는 아니고 우리나라 초여름 날씨인데 오늘 여기서 잡니다. 방 이렇게 생겼어요. 네, 조그매요. 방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쪽 뒤에 창문인가? 창문 있나? 창문이 있는데 뭐 안 열리는 것 같은데? 못 여는 것 같아요. 창문 있는데 못 여는 것 같고 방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1박에 얼마더라? 화장실 깨끗하네요. 네, 화장실 깨끗하네. 나쁘지 않은데? 뭐 테이블도 있고. 아, 15.5달러, 15.5달러에 여기 또 했으니까 15달러에 예약했거든요. 15달러에 세금 그 10링깃 별도로 15달러면 15달러 이 정도면 괜찮은데? 나쁘지 않음. 여기 말레이시아 도미토리가 워낙 개떡 같아서 별로 안 좋은 데가 진짜 많아. 그리고 제가 내일 공항 가려면 그 여기랑 여기 KL 센트럴 역이랑 가까운 게 좋거든요. KL 센트럴에 어차피 공항 기차도 여기, 공항 철도도 여기 있고 공항 버스도 여기 있어서 여기서 자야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바로 KL 센트럴 걸어가서 버스 타거든 뭐 철도 타거든 이게 편해서, 그래서 숙소는 일부러 여기 잡았습니다.
좀 여기서 제가 한 3박 이상 할 거면, 한 2박 3박 이렇게 할 거면 부켓 빈탕이나 아니면 차이나타운에 잡는 게 나아요. 티켓을 사고 차이나타운까지 티켓. 이게 기차가 종류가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다른 레일도 살 수 있거든요. 지금 저희는 모노레일 타야 되기 때문에 모노레일을 눌러야 되거든. 이게 제가 볼 때 전 세계에서 기차표 사기가 제일 힘들어요. 기차 종류가 다 달라. 그냥 보통은 다른 데면 전부 다 여기서 어디 가든지 뭐 차이나타운 오면 차이나타운 누르면은 그냥 티켓이 알아서 나오는데, 이거는 처음에 어떤 기차를 탈 건지부터 정해야 돼. 골치 아픕니다. 저는 일단 모노레일 탈 거니까 모노레일 누르고요. 차이나타운 갈 거니까, 1.9링깃이네요. 1.9링깃이면 500원이네요. 500원. 한 정거장만 타면 되는데 입구에 서 있어야지. 바로 내릴 거니까. 와, 사람들 겁나 많아. 바람이 나오긴 나오는데 에어컨이 아니고 그냥 바람만 나오는데. 생선. 우와, 시원해. 와, 미쳤다, 씨. 말레이시아에서 밖이 더 시원해. 와, 죽을 뻔했네. 겁내 더워. 아우, 저 조그만 공간에 사람이 얼마나 많이 타가 있는지. 에어컨도 안 나오고 바람만 나와, 바람만. 와, 고장난 것 같습니다. 차이나타운입니다. 뭐 바로네. 모노레일 내려서도. 여기 그리고 쿠알라룸푸르 오면 필수 관광지 중에 한 개예요. 안녕하세요. 여기 장사하는 사람들이 화교들 있고 인도 계열 있고, 처음에 여기 짝퉁도 많이 팔고요. 예. 예전에 저 여기서 안 사면서 흥정하다가 개뚜까 막아줄 뻔했어요. 인도 친구한테. 인도 계열들이 사기가 좀 심해요. 바가지가. 웬만하면 화교 계통에서 사시는 게 낫고요. 흥정은 어차피 다 해야 되는데 인도는 반값 흥정이 아니고 막 한 4분의 1 값으로 흥정하셔야 됩니다. 인도 쪽은. 그 짝퉁이 많아요, 여기. 몽블랑 가짜 만년필 같은 것도 팔고 가짜 가방도 엄청 많이 팔아요. 홍콩도 비슷해요, 지금. 네, 다 짝퉁입니다. 전부 다. 블루투스 스피커, 지갑, 뭐 전부 다 선글라스 다 짝퉁이에요.
차라리 이런 게 이쁘겠다. 사가려면. 요거 남자애 이쁘면 이쁘겠다. 뭐야, 이 사람들 많은데? 사람들 줄 많이 서서 먹는데? 이거 뭐지? 킴 soya bean? 계속 사람들 엄청 많아요. 간장 뿌리나? 아, 전 간장인 것 같은데. 똑같이 달라 그랬다. 할머니 사시는 거. Yeah, same one. Yeah. Yeah, here. 아, thank you. 아, 저쪽에 의자, 빈 의자 있는데 먹어야 되겠다. 여기 있네. 여기 앉아서 먹읍시다. Can I sit here? 아, thank you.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600원이야. 엄청 싸다, 싸기는. 그냥 진짜 연두부에 이건 간장이 아니고 약간 달콤한데요? 네. 연두부. 나쁘진 않은데? 엄청 맛있는 건 아니고 괜찮아. 두유 시원할 것 같아요. 두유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It's a drink? Yeah, soya milk. 이거 시원해요. 오, 이거 괜찮다. 오, 근데 진짜 괜찮아. 진짜 깔끔해. 텁텁함이 없어. 두유인데. 두유인데 하나도 안 텁텁한데? 그리고 근데도 진해요. 안 텁텁한데 진해. 아, 여기 시장 안에 중국 시장 푸드코트다. 오호. 북경 오리오리, 오리오리. 자기가 먹고 싶은 반찬 몇 개랑 담아가지고 한 접시에서. 그래서 와, 그냥 dumpling soup, 완탕 스프인데. 오, 와, 여기도 괜찮겠는데? 여기도 저녁, 오, 나쁘지 않은데? Fried chicken rice, 볶음밥, seafood fried rice, 볶음밥.
볶음 국수도 있고. 여기는 중국 음식을 파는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볶음밥도 그렇고 볶음국수도 그렇고 뭐 오리든 뭐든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시장 안에 있는 푸드코트라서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딴 데 못 가겠네. 요 앞에 또 인도 식당 있는데, 인도 식당 엄청 유명한 데 있는데 거기도 가보려고 그랬더니 막 소나기 내리는데. Spicy dry pan mee. 와, 고춧가루 장난 아닌데? 고춧가루 봐서 <laughs> 고춧가루 엄청 많은데 매운 거 아니야 이거? 야, 혀가 얼얼한데? 불닭볶음면 정도 돼요. 다진 고기랑 버섯이랑 좀 남았는데 이건 못 먹겠다. 아, 입술봐 고추기름 먹어서 벌건가 봐. 아우, 어우, 입술이가 벌겋네. 어우. 비가 그래도 조금 그쳤다. 조금 그래도 비가 내리고 있는데 아까보단 조금 안 멈출 것 같거든요. 우산을 사긴 살 것 같아요. 일기예보도 그렇고 하늘 꼬라지가 그칠 것 같진 않은데.